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6월 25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 되겠습니다. 6.25 전쟁 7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시간에 6.25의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는 잘 부르질 않습니다. 과거에는 기념식도 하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잊혀져가는 6.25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박두진 작사, 김동진 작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정말 유명한 시인이죠. 청록파 시인이라고 하는데, 박두진 선생 작사, 그 다음에 경희대 음대 작곡가 교수로 있다가 지금 작곡하셨습니다만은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작곡가였었죠. 김동진 선생님 작곡한 6.25의 노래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노래를 듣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6.25라는 것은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국토는 거의 초토화가 되다시피 하고 이렇게 파괴가 되고, 또 인명피해는 여기서 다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이루 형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엄청난 세계 전사에도 몇 번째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인명피해를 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이제 그 북침이라고, 6.25를 북침이라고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네, 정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6.25 전쟁으로 인해서 전쟁의 참혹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자유민주주의의 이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6.25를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이제 북쪽에 있는 지도자는 걸핏하면은 최고 존엄을 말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를 만들어 놓고 백성을 탄압하고 인권이 없는 나라를 만들어 놓고 자기는 최고 존엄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지금 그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이 참 미국을 비롯해서 세계 모든 나라들이 이해를 지금 <laughs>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 민족 앞에 사죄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죠.
우리하고 비교하면 우리 대한민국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인권이 중요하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최고 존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되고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 인권이 살아있는 이 대한민국 자랑스럽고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태극기가 3개가 걸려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저 뭐 가곡교실인데 뭐 때문에 저 태극기를 걸어 놓는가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무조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태극기를 사랑하고 좋아서 저렇게 <laughs> 꽂아놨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저는 대한민국이 잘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뭐 종교생활이나 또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 개인생활이나, 이것을 사실 행복하게 이렇게 향유하는 데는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 국가가 우선이죠. 나라가 잘 돼야지 다른 모든 것들도 우리가 즐길 수 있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태극기를 저렇게 이제 꽂아놓은 이유는 우리 가정하고 조금 관련이 있습니다. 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그렇습니다만은, 6.25 전쟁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는 아버지하고 우리 삼촌하고 두 분이 징집을 당했습니다. 두 분이 6.25 전쟁에 참가했습니다. 근데 삼촌께서는 전사하시고 아버지는 이제 마지막에 부상을 당해서 당시 이제 울산 육군병원에 있었는데, 울산 육군병원에서 네, 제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돌아가시고 한 분은 부상을 당해서 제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연유로 해서 제가 이렇게 뭐 조금이라도 참 나라를 사랑하고 또 태극기를 사랑하고, 네, 이러한 그 정신이, 네, 우리 조상의 그러한 그 6.25 참전, 네, 그런 그 정신에서 이제 이렇게 태극기를 사랑하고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이나 외국에, 특히 미국 같은데 외국에 보면은 자기 나라 태극 그 국기를 그렇게 사랑합니다. 평상시에도 늘 이렇게 국기를 걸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런 게 필요하죠. 그래서 그게 은연중에 그 나라 국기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네, 심어준다는 것이죠. 자기의 그 어떤 조국에 대해서 긍지를 가지는 그런 정신을 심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우리도 이제 국경일만 이렇게 태극기를 걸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이렇게 국기를 방 안에서도 이렇게 게시를 하고 걸어 놓는 것도 참 좋다 싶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께서는 지금 제가 이제 가곡교실 방송을 할 때 잘 못 보시겠지만은 저는 저 문을 열고 들을 때 항상 저 국기를 향해서 가슴에 손을 얹고 이제 경례를 하고 이 자리에 와서 방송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은 뭔가 든든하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좋습니다. 그래서 네, 저 피아노 뒤에서 차례 짜서 해서 국기를 향해서 경례 한번 하고 딱 이렇게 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좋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태극기를 걸어놓는 것은 첫째는 대한민국이 잘 돼야 되겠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태극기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우리 가정에 그래도 두 분이 6.25 참전하셔가지고 싸웠다는 데 대해서 긍지를 가지면서 그래서 저 태극기를 날마다 이렇게 바라봅니다. 네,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저 가정적인 이야기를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6.25 이 노래가 이 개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옛날 가사가 지금 이 가사를 보면은 네, 이 표현이 조금 이렇게 그렇습니다만은 옛날에 6.25 또 6.25 이후에 그때는 어땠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 시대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6.25 노래를 들어줘야 된다. 이 가사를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가사를 한번 읽어 드릴게요. 당신은 6.25 당시에는 이런 정신으로 싸웠습니다. 6.25의 노래 박두진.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해 떤 날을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 겨레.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불의의 역도들을 멧도적 오랑캐를, 멧도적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산적 같은 그런 오랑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하늘의 힘을 빌어 모조리 쳐부수어 네, 흘러온 값진 피의 원한을 풀으리. 네, 후렴은 생략하겠습니다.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정의는 이기는 것 이기고야 마는 것 자유를 위하여서 싸우고 또 싸워 다시는 이런 날이 오지 않게 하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렴은 생략하겠습니다. 3절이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정의는 이기는 것 이기고야 마는 것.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죠. 자유를 위하여서 싸우고 또 싸워. 자유는 피로 얻어진 것입니다. 네, 이 자유민주주의가 그렇게 소중합니다. 예, 지금 탈북자가 3만 몇천 명이 지금 대한민국에 내려왔는데 뭐 때문에 왔겠습니까? 자유를 찾아왔습니다. 북한에는 자유가 없기 때문에. 네, 다시는 이런 날이 오지 않게 하리. 네, 6.25와 같은 이런 그 참혹한 날이 다시는 오지 않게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 노래를 바라보지 마시고 6.25 당시에, 6.25 직후에 어떤 그 우리나라 국민들의 그 어떤 정신적인 그런 세계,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이 노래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박두진 작사, 김동진 작곡, 6.25의 노래를 오늘 6.25 70주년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맨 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에 떤 날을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 겨레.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우리의 역도들을 멧도적 오랑캐를 하늘의 힘을 빌어 모조리 쳐부수어 흘려온 값진 피의 원한을 풀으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 겨레.
마는 것 자유를 위하여서 싸우고 또 싸워 다시는 이런 날이 오지 않게 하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 겨레.